안, 하, 요, 저, 는, 로,
0, 세, 히, 바, 이,
성, 과,
완, 전, 빈, 이,
현, 인, 다, 자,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빈
이성환.
브라더스!
자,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펫은
라마모
여기 보이시는 여기
자세하게 봐야지. 이상한 애입니다.
펜타스.
근데 왠지 귀걸이를 끼고 있는 것 같아요.
펜타스입니다.
귀걸이.
자, 저희가
얘가 좀비 같아요.
왜 얘를 소개해드리는 것은 얘가 완전
좀비예요. 직격의 좀비.
자, 모험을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가 직격의 공룡의 좀비예요. 좀비같이 살아나고요. 저희가 우정 그거 있잖아요. 그게 많아서 뽑기 한번 해볼까요?
응?
뽑기요.
그러죠.
저희가 우정 포인트가 많잖아요.
<laughs> 나랑 친구한 사람이 78이다. 킹우리도 세다는 점. 킹우리 완전 세.
우와, 우와, 우와. 왠지 우정 포인트 아래 그거 뽑기에서 왠지 영웅이 많이 나올 것 같아. 그거 영웅이 많이 나오면 좋죠?
1%.
1% 확률. 네, 100%에서 1%고요.
한 번도 안 뽑힘.
안 될 수도 있는 확률이 진짜 높습니다.
아, 펜타스!
99%. 네, 여러분, 건우는 지금 없고요.
자, 회복할 생각 우겼으니까.
자, 이따가 저희 집으로 가시면 안 됩니까?
죄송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펫은 좀비입니다.
이 펫은 초반에 키우세요.
아시죠? 네, 좋습니다. 좀비같이 일어나요.
그것도 탱커 펫인 그 킹부기도 같이 얘랑 하시면 완전 좀비일 거예요.
좀비들의 싸움.
완전 좀비들이에요, 그들.
얘 초반에 키우셔야 됩니다.
그것도 킹부기랑 같이 키워야 돼.
근데 저희는 초반에 안 키워서,
지금 키우고 있거든요.
네. 저희가 만약에 초반 때 얘를 키웠다면 좋았겠죠?
말레까지 찍었습니다. 킹부기랑 같이.
괜히 안 키웠어요.
응.
아!
아! 쓰러짐. 이래도 슬래브야 돼.
아! 여러분, 저는 죽어야지만 살 것 같아요. 죽어서 유튜브도 안 하고, 서한이가, 잠깐만. 이거 왠지 좀, 메달이 좀 없어진 듯? 아닌가? 너무 많네.
안 아프지. 안 아프지. 해보. <laughs> 대박 회복. 자, 여러분들 페타스 꼭 키우세요.
오,
내가 빨리 끝내게 그냥 이건 뻥이야.
좀비가 나옵니다.
뭐지?
꼭 키우셔요. 안 그러면 후회하십니다.
맞아. <laughs>
후회하시지 않고 그냥 키우세요.
내 말이.
그만.
아, 진짜 1358이나 해. 회복해. 킹부기보다 완전 많이 회복하다.
아, 킹오리 완전 세요. 뭐지? 와, 아까 여기 나온 건 기분 탓인가? 뭐지? 아까 여기 나온 건 기분 탓인가? 침묵쟁이. No. 킹오리도 완전 세니까 킹오리도 꼭 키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거 아시나요? 절대 초코링을 키우지 마십시오. 안 좋습니다. 초코링이 헐크 같은 공룡으로 변신하긴 하는데 걔를 변신하려면 공격을 많이 해야 된다. 그래야 변신해요. 그래서 진짜 짜증난다. 그냥 얘 키우세요. 얘가 좀비 사기입니다. 진짜. 자, 이상 끝내도록. 아, 맞다.
아, 뽑기 뽑기.
뽑기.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할렐루야. 하느님, 부처님, 제발 좋은 게 나오게 해주세요. 하느님, 부처님.
히.
왜?
오!
4, 0. 아우트다. 아우트 세나.
과연 뭐가 나올까요, 여러분? 아,
<laughs> 펜타스. 펜타스가 왜 나오지? 아, 그리고 펜타스 나오는 서식지는
바로바로
의장 쪽에서 나오거든요.
여기입니다. 바로 1-1.
이건 아니야.
알았어.
그리고 신속하게 알아볼 수 있는 이 공룡 연구소로 가시면,
이상한 아저씨가 나타납니다. 이성짜리가 있네요.
자, 획득처 여기 있거든요. 사이너스 남부 1-4, 사이너스 남부 1-5에서 없군요. 자, 그럼
얘 각성하면 이렇게 되네요.
똑같아.
똑같네요. 이상합니다.
자, 이제 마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꾹 누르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렘스님 이거 이렇게 하면 좋아요. 이런 것들이요. 그럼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끝!
끝.